자, 오늘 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두 번째 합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여자의 후손, 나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우리 신분 권세 같이 고백합니다. 성령 함께, 성령 인도, 성령 충만, 사단 결박, 천사도움, 하나님 나라 세계 복음화. 이번 주 말씀 정신 문제 같이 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절 이십팔 절 말씀. 예. 오늘 이 말씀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다니엘서입니다. 제목이 재앙 속에 숨겨진 어, 축복 보겠습니다. 어, 다니엘 때에 나라를 빼앗기는 큰 재앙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 어, 재앙 속에 어, 숨겨진 축복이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 이제 발견해야 돼요. 문제 왔을 때에 문제 속에 숨겨진 그 축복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발견하는 사람들이 렘넌트들이죠. 특별히 여러분 일 년 동안 이제 영접 메시지합니다. 여러분 친구 만나면 말씀 영접을 시켜야 돼. 렘넌트 지금부터 연습해야 됩니다. 자, 첫째, 하나님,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가 되시고 모든 것의 주인이요 시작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습니다. 축복을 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축복이 다 깨졌죠. 그게 뭐냐면 하나님 떠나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떠나버리면 모든 축복이 다 깨졌어요. 그 원인자가 뭐냐면 뱀, 사탄이죠. 그래서 사탄의 미혹으로 인간이 하나님 떠납니다. 이걸 죄라고 말합니다. 죄가 뭐냐면 하나님 떠난 게 죄예요. 하나님 시작했는데 하나님 시작하는다. 그게 죄입니다. 그게 죄예요. 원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떠난 모든 불신자는 태어날 때부터 너희 아비 마귀, 마귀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하나님 안 믿고 우상숭배합니다. 우상숭배는 곧 누굴 믿는다 했죠? 누구 믿는 거죠? 귀신과 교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상숭배 제사 많이 하면 귀신 역사를 많이 해서 문제 와요. 이걸 우리가 정신 문제를 합니다. 오늘 문제가 이제 정신 문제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사람들이 고통을 당합니다. 죄의 짐을 지고 운명에 빠지고 흑암 묶여서 고통을 당하죠. 이게 정신 문제거든요. 자, 그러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 그 단어가 뭡니까? 그게 여러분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항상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돼요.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길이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하나님 형상을 가져오신 분이 그리스도. 자, 사탄을 이기신 분이고요, 그리스도. 인간의 죄를 해결하신 분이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라는 여러분이 이걸 각인 뿌리 체질해야 돼. 이 한 단어 속에 하나님이 모든 축복을 다 줬습니다. 악한 마귀 백성들이 빠져나와서 하나님 자녀 되는 길이 그리스도. 이제 우상 문화, 이 귀신 문화를 우리가 그리스도 문화를 바꿔야 돼요. 이거 우리 할 일입니다. 이 정신 문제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가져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그리스도께서 말씀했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도 역시 그리스도로 그 예수님이 해결했죠. 여러분 늘 이걸 기억을 해야 돼요. 그리스도는 뭐냐? 답입니다. 답. 그 오늘은 이제 정신 문제인데 정신 문제가 어디서 왔을까 도대체? 왜 사람들이 정신적인 고통을 당할까? 당연히 인간이 하나님 떠나온 문제예요. 하나님 떠나니까 인간들이 길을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그게 오는 게 뭐냐면 우울증. 우울증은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떠나서 인간이 우울하지. 밝겠어요? 죄에 빠졌지, 흑암 잡혔지, 어떻게 성령이 밝지 않아요. 우울합니다. 당연한 겁니다. 감정 조절이 안 돼. 이게 조울증입니다. 왜냐, 아무리 기쁘고 싶지만 순간 또 어두워져. 왜냐하면 흑암 묶였으니까. 이게 될 수가 없어요. 조울증. 두렵습니다. 극도의 두려움이 몰려와요. 왜? 죄, 사단, 지옥 배운 두려움 올 수밖에 없죠. 그게 공황증. 이런 것들이 이상한 게 아니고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예 귀신이 역사하네. 악몽에 가인되고 막 불안, 두려움 막 몰려와. 이게 조현병. 이게 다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떠난 문제예요. 정신병입니다. 근데 앞으로 이게 많이 와요. 공부 잘해도 옵니다. 성공해도 옵니다. 그래서 안 행복한 거예요. 왜냐하면 밀려오니까 이게. 자, 그런 가운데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재앙 속에서 숨겨진 축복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재앙이 어디서 왔냐면 성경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게 그때 끝난 게 아니고 지금도 반복되고 있어요. 앞으로 더 많이 늘어간단 말이에요. 오늘 창세기 삼 장을 살펴보겠어요. 자, 하나님 떠난 인간이 한마디로 뭐냐면 재앙 만난 세상이란 말이에요. 세상은 지금 재앙을 만났어요. 잘 살아 보이죠? 아닙니다. 재앙을 만났습니다. 잘 보면은 그러면 첫 번째, 아담과 하와 하나님 떠나면서 가장 먼저 뭐 했냐면 나무 잎으로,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봤어요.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왜 아담과 하와가 갑자기 나뭇잎을 가지고 잎으로 몸을 가렸을까? 왜냐하면 하나님 따라서 인간이 죄가 들어왔어요. 수치가 왔단 말이에요. 본능적으로 죄를 가리는 거예요. 막 부끄러우니까. 사람은 죄를 지금 부끄러우고 죄에 막 부끄러워 막 가리는 게 뭐냐? 나뭇잎이라. 그 나뭇잎으로 몸은 가리지만 죄를 못 가립니다. 이걸 뭐냐면 종교라고 말해요. 종교. 세상에 많은 종교가 뭐냐면 죄를 해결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뭔가 해보려고 안 되잖아요. 하나님 아담 부릅니다. 어디 있느냐? 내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낯을 피해서 나무 밑으로 숨었어요. 나무 사이를 대가리 쭈그리고 숨어 있는 겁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하나님 안 믿고 나무 밑에, 돌 밑에, 제사상 밑에 막 쭈그려 있다니까. 이게 뭐냐면 우상숭배란 말이에요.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 안 믿고 종교와 우상에 딱 빠져버렸어요. 아담이 어디 있느냐? 내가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인간 속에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떠났잖아요. 죄에 빠졌잖아요. 마귀 잡혔잖아요. 두려움 오지요. 이것 보러 우리가 정신 문제를 합니다. 사람들은 안식이 불가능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이때부터 이제는 하와에게 네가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당할 것이다. 자녀를 낳는 게 축복인데 이제는 막 자녀 낳는 게 큰 고통이야. 그리고 아담한테는 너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받았다. 그게 땅이 저주받아 버렸어요. 그러니까 먹고 살려면 힘들어. 왜? 땅이 저주받으니까 농사가 잘 안 돼. 가시덤불 엉겅퀴 나와 고통과 저주가 들어왔어요. 이게 육신 문제 그래요. 그래서 영적 문제 왔죠. 정신 문제, 육신 문제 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떠났잖아요. 그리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인간을 흙으로 만들었어요. 이 말이 뭐냐? 죽음이란 말이에요. 인간은 다 이 땅 떠나요. 여러분도 떠납니다. 다 떠나. 왜냐하면 피할 수 없어요. 그래서 죽음 후에 결국 이거 해결 못하면 영원히 인간은 지옥 갑니다. 그래 더 두려운 거예요, 인간들은. 그리고 어떤 문제 왔냐면 아담의 자식을 낳았는데 큰아들이 가인이라. 둘째가 아벨이에요. 근데 가인이 예배를 실패했어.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모르는 거예요. 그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예배를 안 받으니까 가인이 막 분노가 났어. 나중에 동생 아벨을 쳐 죽였어요. 자, 그래서 이 가문의 형제간에 자녀의 문제 생겼어요. 그것도 살인사건 벌입니다.
이게 뭐냐? 후대 문제 그래. 벌써 후대 가운데 살인사건만큼 엄청난 사건 벌였어. 이게 이제 재앙이라면 재앙. 그 하나님이 이런 속에 하나님이 축복을 숨겨놨어요. 자, 이 창세기 삼 장이라는 재앙이 뻥 터지자 이 속에 축복을 하나 숨겨놨어요. 이걸 못 찾으면 평생 재앙당합니다. 이걸 찾아내야 돼. 마, 찾으면 재앙에서 빠져나, 못 찾으면 이걸 못 벗어나. 이 창세기 삼 장이라는 이 대물림, 끝없이 가야 될 아담부터 한 대물림을 빠져나온 축복의 길을 열어놨단 말입니다. 이걸 찾아내야 돼. 목사님 반복하는 게 아니에요. 답입니다. 놓치면 또 들어가. 잡으면 살고 놓치면 또 들어가야 돼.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건 뭐냐면 창세기 삼 장의 저주를 끊는 답이란 말이에요. 대물림 막는 답이란 말입니다. 이걸 딱 잡아 사단이 무너지고 저주와 재앙이 물러가는 거예요. 그게 여자의 후손입니다. 여자의 후손이란 말이 뭐냐면 아담의 후손이 망하니까 하나님이 바로 여자의 후손, 이 말은 아담의 씨를 안 받고 이분은 구원자 곧 그리스도의 말이에요. 그 그리스도라는 뜻이 뭐냐면 길을 말해요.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 두 번째는 뭐냐면 인간의 죄에 빠져서 이 죄에서 죄에서 해방되는 길을 말해요. 세 번째는 마귀를 이긴다는 뜻입니다. 권세, 왕. 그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께서 이걸 해결했잖아요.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가 아니라 오직 예수예요. 왜 예수 외에는 길이 없어요. 왜 예수는 여자의 후손, 모두는 아담의 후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예수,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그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예수님을 귀신을 떠나가고, 이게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면 다 구원받죠. 이게 이제 축복의 길이 열린 거죠. 자, 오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사건입니다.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지금 다, 다니엘 세 친구가 나왔어요. 나라가 다 망했어. 포로로 끌려갔어. 근데 이 세 친구들은 이유를 알았어요. 렘넌트 이유를 알아야 돼. 왜 어렵지? 그럼 안 돼. 그거 모르는 거예요. 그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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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라가 망했을까? 이유를 알아야 돼. 나라가 망하면서 성전, 성전이 다 불탔어. 교회가 다 불탔어. 왜 교회가 무너졌을까? 이유를 알아야 돼. 왕궁도 다 무너졌어. 왕도 불탔어. 왜 왕궁이 다 무너졌을까? 왕이 뭡니까? 성공자입니다. 왜 성공자가 성공하고 또 무너질까? 자살도 할까? 성전 교회입니다. 왜 교회가 자꾸 문 닫고 무너질까? 국가가 어렵고, 이유를 알아, 이유를.
이유 모르면 상처받아요. 왜 나는 힘들까? 이유를 알아야 돼. 왜 우리 가정 힘들까? 이유를 알아야 돼. 이유. 그래서 이것은 당연하다 이렇게 알았어요. 당연하다. 그럴 수밖에 없다. 이걸 찾아야 돼요, 여러분들. 성경은 이미 하나님은 이미 약속을 했어요. 약속했는데 약속이 뭐라고 했냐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보니까 약속했어. 하나님께서 너희가 만일 내 말을 듣고 내 명령을 지켜 순종하면 내가 너를 세계 모든 민족의 최고가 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청종하고 듣고 지켜 행하면 성읍에도 복을 받고 들에도 복을 받고 자녀의, 자녀와 토지와 짐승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고 떡반죽 그릇이 광주에 복을 받고 들어가도 나고 복을 받을 것이고 쳐들어와도 적을 이길 것이고 하늘의 문 열어서 축복의 비를 내릴 것이고 너는 평생 꾸어줘도 꾸임받지 않고 머리가 될 것이고 엄청난 축복을 약속했어요. 그게 축복을 약속했어요. 근데 거꾸로 만약에 하나님을 떠나서 불순종하고 세상길로 가버리면 다 저주로 바뀐다. 이 약속이에요. 엄청난 축복과 함께 저주를 말씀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축복을 놓쳐버리고 하나님 떠나서 말씀을 어기고 세상길로 가버리고 우상숭배 저주에 빠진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거예요. 이걸 알아서 아, 당연하구나. 그게 이들은 아는 거예요. 당연하구나. 그래서 이들은 포로로 잡혔지만 자, 나라는 망했어요. 이미 나라는 다 망했어. 포로 잡. 그런데 렘넌트는 안 망하는 거예요. 이들은. 아, 포로 잡혀도 뭐냐 안 망해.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안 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언약 잡았으니까. 창세기 삼 장 세상입니다. 세상 지금 많은 문제 많아요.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잡으면 안 망합니다. 같은 말이고 같은 말이고 그걸 잡아라 이거지요. 그래서 이들은 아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나라가 망했느냐 알았기 때문에 이들은 뜻을 정합니다. 우린 절대로 우상숭배 안 하겠다. 그 이들을 갖다가 바벨론 왕이 특별히 이들 인재를 뽑아서 삼 년 교육시켜서 이제 국가 쓰려고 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왕이 최고의 음식을 주는 거예요. 최고의 음식을 주고, 근데 그 음식이 뭐냐? 왕이 먼저 우상 숭배 다니까 우상한테 절하고 나온 음식이라. 막 엄청 좋은 고기 음식인데 우상의 음식 우리는 못 먹겠다. 왜냐하면 우상으로 망했거든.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이들이 채식만 먹게 됩니다. 이들이 놀랍게 삼 년 후에 보니까 이들의 지혜가 다른 학생보다 열 배가 뛰어났어. 뜻을 정하니까.
그 또 문제가 생겼어요. 왕이, 이 느부갓네살 왕이 엄청난 금신상 우상 만들어놓고 다 절을 하라는 거예요. 공무원들 다 나와 절을 해라. 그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공무원이라. 그래서 우상 앞에 절을 해라. 이들이 우리 못합니다. 안 하면 풀무불에 집어넣는다. 그게 결국 끌려왔어요. 왕이 말합니다. 한 번 더 기회 줄게 해라. 왜냐하면 이 친구 아깝거든. 너무 똑똑하니까. 왕이여, 우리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절 못합니다. 불에 집어넣겠다. 예, 하나님 건져줄 겁니다. 안 건져도 우리 못합니다. 그래. 왕이 너무 열받은 거예요. 그래서 막 일곱 배 뜨겁게 풀무불 집어넣어서 집어넣어버렸어요. 근데 불 속에 보니까 세 명을 넣는데 네 명이 돌아다닌다. 뭐? 지금 뭐야? 한 명 보니까 신들의 아들 같다 했어요. 이게 뭐냐면 천사입니다. 천사가 하나님 보내서 불 속에 지키고 있는 겁니다. 왕이 너무 놀랐어요. 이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하나님 대단하구나. 나와라. 왕이 막 하나님 찬양합니다. 야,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이들을 더욱 높였어요. 자, 어, 렘넌트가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결단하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줍니다. 여러분 결단해야 돼. 무조건 타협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재앙 속에서, 풀무불 속에서 도리어 하나님께 막 영광 돌리고 불신자가 하나님 찬양하고 전도의 문 열리고 선교의 문 열리고 그러면서 도리어 이들을 높이 세웠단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유를 알아야 돼요. 어려움 당할 때, 아, 왜 어렵지? 가면 안 돼. 이유를 알아야 돼. 거기서 하나님 뜻을 찾아내면 놀라운 축복이 발견돼요. 그렇지 않고 막 불평하면 이유도 못 찾고 답도 못 찾고 그냥 고통만 나다 아무것도 안 돼. 여러분들은 이유를 아는 사람들. 자, 오늘 말씀 결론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미리 미리 알고 가야 돼. 미리 알고 가는 사람들. 미리 여러분들은 확신하고 가야 돼. 왜 그렇지 가면 안 돼. 아, 그렇구나. 당연하구나 이렇게 해야 돼. 그리고 미리 여러분은 승리하고 가야 돼. 이게 렘넌트입니다. 살아보는 게 아니라 살기 전에 미리 알고 가는 겁니다. 역사요. 역사는 반복됩니다. 계속 반복돼. 세상은. 왜? 반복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말씀대로 이루어지니까. 그 말씀대로 살면 될 것이 아니면 또 재앙 오거든요. 이게 반복되게 돼 있어요. 그냥. 그걸 미리 알고 가는 성경을 통해서 첫 번째, 왜 이스라엘 백성이 망했을까 했는데, 자, 창세기 삼 장입니다. 이 땅은 하나님 떠난 창세기 삼 장에서 살고 있어요. 이 땅은 많은 재앙과 문제가 올 수밖에 없어요. 당연한 거예요, 그냥. 하나님 안 믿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냥. 당연한 겁니다. 근데 왜 교회가, 왜 이스라엘 백성이 망했을까? 왜 교회가 또 망할까? 당연한 거예요. 왜? 교회가 복음 모르면 당연한 거예요. 왜? 교회 열심히 나가는데 왜 안 될까? 복음 모르면 또 무너지는 거예요. 교회를 할지라도, 렘넌트를 할지라도 하나님 떠나서 세상길을 가면 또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이건. 이해를 잘해야 됩니다. 그것처럼 축복도 반복됩니다. 재앙도 반복돼, 축복도 반복돼. 창세기 삼 장 문제는 지금 없어진 게 아니라 더 심해져. 앞으로 갈수록. 아담 때 문제는 더 심해지고 있어요. 그것처럼 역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답도 지금도 역시 답은 답입니다. 세월 가도 안 바뀌는 게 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잡으면 살아나. 문제 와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뭐냐면 사탄을 이긴단 말이에요. 그 뜻은. 재앙을 막고 이 말이에요. 저주를 막고. 그게 바로 여자의 옷은 곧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그리스도란 말은 이게 지식이 아니야. 이거 답이에요. 답. 이건 밥을 먹을 때 밥은 지식이 아니야. 밥은 생명이 똑같아요. 그리스도는 생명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고백하니까 뭐랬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그리스도 선포할 때 너는 반석이다. 안 무너진다. 이거죠. 세상 무너져 너는 안 무너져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 말입니다. 음부, 음부의 권세, 재앙에 못 들어와 이 말입니다. 그 말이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천국 열쇠, 완전 응답, 응답의 사람들, 열쇠를 열고 닫잖아요. 응답의 사람들 이 말이에요. 이게. 주는 그리스도시여. 그래서 이 복음을 가진 렘넌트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미래입니다. 미래의 재앙을 막아야 돼요. 여러분들 커서 뭐 지금도 막아야 되지만 미래의 재앙만을 여러분의 전도자 선교사란 말입니다. 중요한 사람들이죠. 또 여러분은 뭐냐면 가문의 재앙 막아야 돼요. 우리 가문이 하나님 모르고 아담 후손으로 살아와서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가정 가문도 문제 많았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 잘 모르는 가정 가문 당연하죠. 이게. 왜 우리 집 왜 그래? 그 틀린 말이에요. 당연하고 그렇게 돼. 왜? 하나님 잘 몰랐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살리란 말이죠. 학교도 문제 많아요. 학교 재앙 막아야 돼. 결국은 우리는 전 세계 이삼칠 나라 전 세계가 텅텅 비었어. 하나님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 텅텅 비었어. 꽉 찼어. 별로 우상으로. 이 재앙이라. 사탄 마귀 성경이 꽉 찼어. 그런 이삼칠 나라가 텅 비고 악한 영 채웠어요. 이삼칠 나라 빈 곳 이것을 여러분 앞으로 치유해야 되고 서밋으로 만드는 게 여러분의 이제 사명이죠, 이게. 그게 여러분은 아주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매일 사십 개인 집중하시고 매일 해야 돼요. 여러분 무장을 시켜야 돼요. 여러분 다른 친구 다릅니다. 일반 친구가 다른 거예요. 다른 친구들은 이런 거 몰라. 걔는 밥만 먹고 공부하면 돼. 여러분 아니에요. 이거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십 일 개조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공부 일 등 해도 이거 모르면 하나님 안 써요. 일단 공부 잘하면 많이 있다니까. 공부를 제약만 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건 기본이에요, 기본. 복음과 함께 공부를 해야지. 복음 없이 공부한다. 아무 쓸모없어, 그 사람은. 왜냐하면 재앙 못 막그 사람은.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복음과 함께 해야 돼요. 이것이 여러분의 일 순위가 돼야 돼요. 이 복음 속에서 여러분이 이제 이 안에서 여러분이 공부도 하고 이 안에서 일도 해야 돼요. 이걸 여러분이에요. 그럼 여러분은 시대적인 사람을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공부 잘 못한다. 상관없어요. 엄마 아빠 공부 잘했냐? 그것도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목사님 잘했냐? 잘 모르겠어요. 그건 대충 하고. 그게 안 중요하단 말이에요. 복음과 함께하면 쓰임받아요. 시대 재앙 막습니다. 한번 같이 할까요? 자, 렘넌트는 복음과 함께 말씀과 함께 공부하고 일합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은 시대의 재앙 받고 특별히 재앙 속에서 여러분 축복을 계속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자, 증인되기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렘넌트는 재앙 속에서 숨겨진 축복을 아는 자들입니다. 문제와 사건 앞에서 당황하지 말고 당연하구나 인정하고 답을 주는 렘넌트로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